성상납과 증거인멸 교사. 그러면 떳떳하십니까?
떳떳합니다.
이거 대통령 이름 써있는 시계 거의 없거든요.
이준석이 김성진한테 줬다라면서
접대받아서 고맙다고 해가지고 줬다라고 김성진 직원이 이거를 봉지욱이한테 제보를 했다는 거예요.
직원이.
김성진의 진술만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그 진술이 어, 사실이라는 증거죠. 저기 물증이죠. 왜냐면 박, 저, 저, 저분은 직원인데 어, 이준석이 와서 줬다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근데 저때 당시에 이준석이 뭐라 그랬냐면 저게 팔월 십오일에 저 시계가 풀렸는데 내가 어떻게 팔월 십오일에 주냐.
아,
근데 그때 당시에 뭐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이면 박관천 전 행정관도 거기 있고 그랬잖아요. 청와대. 네.
어,
아니 우리 다 받아서 줬는데? 그러니까 칠월 십일일에 먼저 성접대가 일 차 성접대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랬었구나.
그러니까 김성진의 진술은 일 차 성접대에 대한 감사함의 표시로 예, 예, 그래갖고 줬다라는 진술이 있었는데 그 진술을 뒷받침하는 실제 물건이 나온 거죠.
아, 일 차 감사. 아.